지금 학교 하는데 비가 엄청 오고 있어. 비 오는 거 알고 있었어?
몰라.
나도 몰랐어.
아니, 오늘 비 온다는 말이 있었구나.
있었어? 왜 나한테 알려주지 않았어?
나 어제 봐가지고 까먹었어.
전 몰랐거든요. 근데 항상 실내화 가방에 우산을 들고 다니기 때문에 없었으면 민주 거 뜯었으면 됐어.
나도. 히히히.
지금 학원 가기 전에 시간이 남아서 애들이랑 문구점 가려고요.
다 젖었어.
너무 좋아. 나 지금 반팔이야. <laughs> 야, 나 반팔 반바지야.
나 반바지야. 너도 반바지래. <laughs> 아니, 이게 뭐. 어딨냐고.
와, 이렇게 조심성이 좋은 친구는 많이 안 젖었는데 지금 뭐야, 이 민주야. 어쨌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뿌이.
나 이거 사고 싶어. 뭔지 모르겠지만.
아, 쓸모없는 거였어.
아, 귀엽잖아.
근데 이거 애들이 들고 다니는 거 아니야?
맞아. 재밌겠다.
이거 하음이 생일 선물로 딱인데?
2,400원이네? 여기 싸다.
어때? 생일 선물로.
오! 좋은데? 재밌겠다.
이건 뭐야?
나 지금
퉁퉁퉁 사흐르 부르르 부르르 파타빔이 뭐야?
이거야. 어, 여기 있다. 트랄랄레오 트랄랄라.
아, 나도 얘는 알아.
나 얘 알아. 트랄랄레오 트랄랄라이나 트랄랄라.
트랄랄레 트랄라. 아.
야, 재밌겠다. 야, 나 이거. 아니, 그것보다 이거지.
아, 잠깐, 잠깐.
그건 다이소에서 팔아.
여기 치워봐. 야, 근데 이거 레전드야.
우와.
완전 많아.
아, 진짜 싫어.
아, 진짜.
와, 귀걸이가 겁나 반딱반딱해.
아, 너무 싫어.
야, 너 이거 농락된다 이제.
투바투 까. <laughs> 빼, 빼, 빼.
영상에 다 나온다. 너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투바투. 앨범 구매 시 부모님 허락 필수?
왜? 어?
모르겠어. 응?
왜지? 아, 얘.
애기가 너무 많아서 그런가? 민주가 쏘는 떡볶이.
기다려봐. 아니, 기다려봐.
아니요. <laughs>
나 지금 충전해야 되거든?
잘 먹을게, 잘 먹을게.
돈은 보내줘야지. 돈은 보내줘야지.
맛있겠다.
뭔 소리야.
와.
나 곰이니까 나.
아, 우리 천재 베이비 강쥐. 선생님이 칭찬밖에 할 게 없는 우리 베이비 강쥐.
아니, 근데 다 칭찬만 하는 거 아니야, 쌤들이?
아니지. 부족한 부분, 아니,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이런 거는 좀 노력해야 될 것 같다.
부모님 모셔놓고 욕할 수 없잖아, 얘를.
이런 얘기 하시지. 그래서 유은이는 그 성적 불안감이 내가 95%라서 아, 그래?
99.5%인데.
난 95%인 줄 알았는데 미쳤네. <laughs> 그래가지고 막 새벽 늦게까지 공부한다고 안 그래도 되는데 그랬더니 선생님이 유은이한테 얘기 좀 해주라고.
응.
성적이 중상위권 아니고 그냥 상위권이니까 그렇게까지 안 해도 된다고.
나?
응.
나 상위권이야?
응. 그렇게까지 안 해.
중상위권인데?
아니야. 아예 상위권이니까 그렇게까지 안 해도 된대.
<laughs> 얼마나 못하면 내가 상위권에 들 수 있어?
야, 엽떡 맛있었어?
응. 로즈 칩. 아니, 먹었는데 고춧가루가 안 빠져서 편의점 가서 껌을 사서 찝었어. 이거 먹어.
엄마야, 씨꼴.
아, 내가 먹던 건데.
아무튼 유니 학교생활 너무너무 잘하고 있고 최고래. 오늘 식사
주베르!
잘 먹겠습니다. 나도 콜라 먹을 거야.
Yes. Wow!
와우.
Wow, amazing. 다들 코로나여서 못했었나 보다, 그지?
응.
그 모임이 금지였으니까.
응. 근데 그거 누가 알려줬어? 그냥 삶의 지식 아니야?
Hi hi. 오늘도 역시나 시험 기간이기 때문에 공부를 해주려고요. 근데 제가 지금 3일 연속으로 5시에 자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사람의 정신 건강이 지금 안 좋아요. 그래서 학습 능력이 떨어지는 것 같아서 오늘은 최소 3시에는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좀 시간이 오래 걸리는 공부보다 암기하는 게 더 빠르잖아요. 그래서 제가 미루고 미뤄왔던 역사를 공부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그 전에 내일 학원이 있기 때문에 영어 숙제 먼저 해줄게요. 예쁘죠? 제가 중간고사 때 영어를 잘 봤거든요? 그니까요. 자꾸 중간고사 할 때 잘 본 것만 재밌어하게 되는 거예요. 너무 큰일이야, 이거. 그래서 지금 아직도 역사를 시작 안 한 이유가 너무 재미없어서예요. <laughs> 너무 재미없어서 시작을 못하겠어. 중간고사를 너무 못 봐버려서 시작을 못하겠어.
응?
아니, 1이 아니래. 나도 1이라 생각했거든, 친구야. 근데 정답이 1이 아니래. 챗GPT한테 지금 물어봐서 얘가 알려주고 있어요. 근데 정확하지가 않네. 도움이 되는 날이 없어, 얘는. 수학 문제집으로 연습을 하고 있어요. 근데 너무 많이 틀렸어. 이걸 시험 보기 전에 다 풀고 갈 거예요. 파이팅! 볼펜 심 교체식이 있겠습니다. 다 이만큼 남았는데 얘네도 중간에 한 번 간 거거든요? 제 최애 볼펜. 그 중에서도 오늘은 가장 조금 남은 검은색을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뽑으면 빠지고요. 제 최애 사이즈 0.7. 어쨌든 저는 뭔가 이렇게 두꺼운 게 쓰기 좋더라고요. 엄마!
네?
이 볼펜 심 어디로 뜯어?
뭐야?
뜯는 데가 없어 얘.
뽀뽀하면 뜯어주지.
가위로 자를게.
여기 있잖아, 여기.
아, 그렇네.
여기 있잖아, 여기.
제가 찾았어요. 여기 있네요. 어쨌든 여기다 끼워줄게요.
유나.
아닌데?
<laughs> 너 왜 이렇게 귀여우라고 말하려고 했는데.
완벽해. 써볼게요. 와우, 이거지! 이거지! 보이세요, 여러분? 이 약간 부드럽고 촉촉한 필기. 너무 좋습니다. 이래야 필기한 맛이 나지. 저번에 써서 꺼진 볼펜으로 뭐 하겠다고. 확실히 두꺼운 게 저한테는 더 잘 맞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제가 원래 영어 숙제도 다 하고 역사도 풀고 자려고 했는데요. 오늘 컨디션이 굉장히 안 좋은 이슈로 빨리 자러 가려고 합니다. 그래도 벌써 2시이기 때문에 그렇게 빨리는 아니에요. 하지만 영어 숙제를 다 끝내지 못했다는 점. 내일 학교 가서 하면 되지. 여러분들도 이제 시험 얼마 안 남진 않았지만 그래도 시험 기간이니까 화이팅 하시고 저는 이만 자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
아, 귀여워. 귀여워. 침 봐라. 어떡할 거야. 응? 사랑동아, 침 어떡할 거야?